오늘은 일반 학원을 다니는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학원 가면 테스트만 보고 앉아있다만 옵니다. 시간만 버리는 수업을 하고 있었어요.
자료를 많이 주긴 주는데 소화를 다 못합니다.
시험을 치러도 점수 몇 점이다 확인만 하고 끝납니다. 틀린 이유를 확인할 길이 없어요.
모르는 게 있어도 그냥 넘어가고 숙제 검사를 하지 않습니다. 진도 나갈 분량이 많으니까 테스트만 보고 그냥 넘어갑니다.
이렇게 일반 학원에 다니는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반면에 학생이 선생님을 가르치는 수업은 이렇습니다. 선생님 앞에서 공부한 만큼, 아는 만큼, 이해한 만큼 설명합니다. 그 후에 부족한 부분, 막히는 부분을 선생님이 듣고 계속 보완해주고 심화 내용까지 끌고 와서 서포트해줍니다. 과제는 매일 나가고 매일 체크합니다. 질문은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 전 과목을 이렇게 똑같은 프로그램으로 진행합니다. 일반 학원에서는 시키는 공부만 수동적으로 합니다. 그러다 보니 자기가 주도적으로 뭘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모르는 친구가 많습니다. 학원에서 시키는 공부만 하다 보니 내게 맞는 자료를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모르겠다는 학생이 많습니다. 그러나 수업 방식을 바꾸면 본인에게 맞는 자료를 찾는 방법도 알게 됩니다. 학생이 필요한 자료를 알아서 찾아보고 본인이 분석해서 질문하는데요. 선생님, 제가 분석한 게 맞나요? 질문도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 그럼 당연히 진도가 빨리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주도적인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매일 서포트해 주십니다. 예를 들어 수학 공부법은 혼자 고민하고 혼자 파헤치는 게 익숙한 친구들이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오십 분 내에 문제를 다 풀어야 되니까 약한 부분이 분명 생깁니다. 이걸 극복하려고 일반 학원에서는 문제양으로 진도를 뺍니다. 일 단원 풀었다면 다음은 이 단원, 그 다음 삼 단원. 즉, 이 순서는 보여주기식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틀린 문제를 또 틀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건 어려운 거다 하고 본인에게 무의식적으로 인식을 시키고 스킵하고 문제양으로 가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유형으로 문제 푸는 법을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혼자 고민하고 파헤치는 공부는 맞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내 몸을 맞지 않는 곳에 맞춰야 되는 오류가 생깁니다. 요즘 트렌드는 내가 옷에 맞추는 게 아니라 옷이 안 맞으면 줄여 입을 수 있고 수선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학습의 모토는 학생들이 많이 질문하게 하는 겁니다. 질문을 많이 해야 고민도 많이 하거든요.
나는 이해가 안 되는데 해설서에서는 왜 이렇게 풀었을까요?
그럴 때 나의 옷을 맞춰야 되는데요. 그럼 학생들이 질문을 한단 말이죠. 그냥 가서 옷 줄여주세요 말합니다. 그런데 이게 아니라 허리는 몇 센치, 기장은 몇 센치로 줄여주세요 하면서 길을 열어주는 게 사실 질문이거든요. 이게 쌓이면 저희 수업 영상에서 보셨듯이 자신감이 생기면서 자기만의 언어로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설명을 하는 걸 보면 학생이 외워서 하는구나, 아니면 자기 언어로 소화를 해서 하는구나를 금방 알고 바른 길로 잡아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학생은 말합니다.
선생님, 이게 공부맛인 것 같아요.
그때 선생님은 이제 공부할 준비가 됐구나 말합니다. 본인의 입에서 이렇게 터져나와야 재미를 붙이는 거거든요. 따라서 옷을 바꾸는 작업을 계속해야 됩니다. 과제한 것 중에 이해가 안 된 것은 바로 피드백 줍니다. 피드백 줬는데도 이해가 안 된 부분은 모아서 토론 수업을 합니다. 그러면 성적뿐만 아니라 그 밖의 능력들이 금방 올라갑니다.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하는 학생일수록 좋습니다. 이해한 부분을 백지에 써보거나 말하는 것도 있는데요. 여기에서 걸리는 부분이 있겠죠. 즉 내 말로 못 만드는 부분은 내가 완벽히 이해하지 못한 겁니다. 읊조리는 것과 외워서 설명하는 건 이해하고 설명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전문가는 금방 알아챕니다. 즉 내 말로 바꿔서 다시 나가야 되는 게 진짜 내 것인 겁니다. 학생들은 일타 강사 수업을 들으면 나도 일타 강사처럼 된다는 착각을 합니다. 학원이나 과외 수업 들을 땐 다 알아들은 것 같지만 수업 끝나고 문제 풀려고 하면 그때 뭐라고 했지? 내가 무슨 말을 들었지? 그게 뭐였지? 이렇게 여운만이 남습니다. 이런 점을 보완한 것이 학생이 선생님을 가르치는 수업이라 보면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일반 학원의 상황과 학생이 선생님을 가르치는 수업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